방송 일 회 출연료 이천오백만 원? 전유진이 밝힌 수입의 진실. 지난 밤 텔레비전 스튜디오 안은 숨막힐 듯한 긴장감으로 가득 찼다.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그 무대 위에 대한민국 트로트 신이 새로운 아이콘 전유진이 서 있었다. 화려한 조명 아래 반짝이는 미소와 함께 그녀는 그동안 숨겨왔던 놀라운 비밀을 폭로하며 시청자들의 심장을 뛰게 만들었다. 오늘 이 기사는 그 충격적이고도 놀라운 이야기를 속속들이 파헤친다. 전유진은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음악적 재능을 보이며 대한민국 곳곳의 가요제 무대를 뒤흔들어 놓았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외할머니의 따뜻한 품과 시장 한켠에서 펼쳐진 작은 무대에서 시작되었다. 외할머니가 즐겨 들려주던 트로트 선율은 전유진의 마음 깊숙이 자리 잡았고 그때의 작은 경험들이 지금의 그녀를 만든 밑거름이 되었다. 어린 시절의 그 소박한 열정은 그녀를 단순한 신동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스타로 변모시키는 원동력이었다. 그러나 전유진의 인생은 순탄치 않았다. 그녀가 티비 조선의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트롯에 도전했을 때 수많은 시청자들과 심사위원들은 그녀의 폭발적인 가창력과 독보적인 감성에 경탄을 금치 못했다. 대국민 투표에서 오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하며 우승 후보로 떠오른 그녀였으나 준결승에서의 아쉬운 탈락은 예상치 못한 논란과 충격을 불러일으켰다. 그날의 긴장감은 마치 칼날 위를 걷는 듯한 아찔함을 선사했고, 그러나 그 이후 전유진은 더욱 단단해졌다. 그녀는 탈락의 아픔을 발판 삼아 꾸준한 노래 연습과 다양한 무대 경험을 쌓으며 본격적인 가수로서의 성장을 이루었다. 결국 엠비엔 현역가왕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하며 한 단계 도약한 그녀의 인생은 영화의 한 장면처럼 짜릿하고도 극적이었다. 매 라운드마다 완벽에 가까운 가창력과 감성 표현으로 심사위원과 관객을 사로잡은 그녀의 무대는 마치 숨가쁘게 달리는 레이스의 마지막 순간과도 같았다. 그러던 중 한 언론 보도를 통해 전유진의 방송 일 회 출연료가 무려 이천오백만 원에 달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대중은 숨을 죽이며 그 진실을 궁금해하기 시작했다. 어떻게 단 한 번의 방송으로 이토록 막대한 수입을 올릴 수 있는가? 라는 의문이 제기되었고, 이는 곧 전유진이 밝힌 수입의 진실로 이어졌다. 전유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 머무르지 않았다. 그녀의 수입원은 방송 출연료를 넘어 씨에프, 행사 초청, 유튜브 채널 운영 등 다각도로 확장되었다. 그녀의 독보적인 팬덤과 압도적인 인지도는 다양한 브랜드와 협찬 계약을 이끌어냈으며, 이로 인해 그녀는 단 한 번의 방송 출연만으로도 막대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위치에 올랐다.
특히 그녀가 출연하는 각종 프로그램과 무대는 언제나 눈길을 사로잡으며 티켓은 순식간에 매진되었다. 이는 단순한 인기의 문제가 아니라 그녀가 보여주는 진정성과 음악적 깊이, 그리고 무대 위의 열정이 만들어낸 기적이었다. 서울로 이사한 후 전유진은 새로운 환경 속에서 또 다른 도전을 시작했다. 포항의 조용한 일상에서 벗어나 서울의 화려한 도시 생활에 뛰어든 그녀는 단순히 무대 위의 스타를 넘어 문화와 예술 전반에 걸친 영향력을 행사하기 시작했다. 특히 삼십이억 원 상당의 펜트하우스에 입주하며 그녀의 삶은 또 한 번 극적인 전환을 맞이했다. 이 펜트하우스는 서울 중심부에 위치해 있으며 모던하면서도 클래식한 인테리어와 창밖으로 펼쳐지는 환상적인 야경이 인상적이다. 전유진은 이 새로운 거처에서 더욱 발전된 음악적 역량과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는 모습을 예고하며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감동을 선사할 준비를 마쳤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의 성공에 머무르지 않는다. 전유진은 발라드, 케이팝, 심지어 알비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그 가능성을 한껏 넓혀가고 있다. 각 무대마다 자신만의 색깔을 뚜렷하게 드러내며 때로는 감미로운 목소리로 관객의 눈물을 자아내고 때로는 강렬한 에너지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낸다. 이러한 다채로운 무대는 그녀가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 음악계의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만든 원동력이다. 전유진의 성공 뒤에는 그녀를 아낌없이 지원해준 가족의 사랑과 응원이 자리하고 있다. 그녀의 어머니는 뛰어난 춤 실력과 예술적 감각으로, 아버지는 음악에 대한 깊은 애정과 이해로 전유진을 지지해 주었다. 또한 어린 시절 외할머니와 함께 시장에서 경험한 작은 무대들이 그녀에게 큰 자신감을 심어주었고 그 덕분에 지금의 그녀가 있을 수 있었다. 가족의 따뜻한 사랑과 변치 않는 응원은 전유진이 수많은 역경을 딛고 우뚝 설 수 있는 큰 힘이 되었다. 이 모든 성공의 이면에는 수많은 노력과 도전, 그리고 그 과정에서 마주한 수많은 고난이 숨어 있다. 전유진은 방송 출연료 일 회당 이천오백만 원이라는 놀라운 수익을 통해 자신이 이룬 성과를 증명하며 동시에 앞으로 나아갈 새로운 목표와 꿈을 향해 발걸음을 재촉하고 있다. 그녀는 단순히 지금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음악적 한계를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의 도약을 꿈꾸고 있다.
최근 몇 년간 그녀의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보여준 모습은 단순한 인기 스타를 넘어 한 인간으로서의 깊이 있는 이야기를 전해주었다. 한편 일본을 비롯한 해외에서도 그녀의 음악과 감성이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는 소문이 돌면서 그녀의 글로벌 진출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다. 일본 팬들은 엔카와 트로트의 유사한 감성에 매료되었고 전유진의 진솔한 목소리와 섬세한 표현력은 이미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시작했다. 이렇듯 방송 일 회 출연료 이천오백만 원이라는 파격적인 수입의 이면에는 전유진의 무한한 열정과 노력이 자리하고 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한 젊은 예술가가 고난과 역경을 딛고 자신의 꿈을 실현하며 동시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선사하는 여정이다. 앞으로 전유진이 펼칠 또 다른 장대한 도전과 놀라운 변화가 기대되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일 것이다. 전유진은 오늘도 새로운 무대를 준비하며 또 다른 역사를 쓰기 위해 달려가고 있다. 그녀의 눈부신 성공은 우리 모두에게 용기와 영감을 주며 대한민국 음악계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로 남을 것이다. 이 놀라운 스타의 다음 행보에 전 세계가 숨죽여 주목하고 있다. 국제 언론은 전유진의 방송 출연료 일 회 이천오백만 원 폭로 소식에 전례 없는 충격과 경탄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미국, 유럽, 아시아 등 전 세계 주요 매체들은 그녀의 성공 신화를 단순한 국내 스타를 넘어선 글로벌 현상으로 재조명하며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물결을 세상에 알리는 계기로 삼고 있다. 미국의 한 엔터테인먼트 전문지는 한국의 전통 음악 장르를 넘어선 혁신적인 아티스트라며 전유진의 무대에서 발산되는 에너지와 감성이 국제시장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킬 것이라고 평가했다. 이 신문은 전유진의 출연료 공개는 단순한 금전적 성공을 넘어 아티스트로서의 자부심과 열정의 증거라고 표현하며 그녀의 무대가 세계적인 문화 교류의 장을 마련할 것으로 전망했다. 유럽의 한 경제 전문지는 전유진의 높은 출연료가 단순한 인기의 지표를 넘어 한국 연예계의 구조적 변화를 상징한다고 보도했다. 과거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금액이지만 이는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춘 아티스트로 도약하기 위한 필연적 결과라는 평과 함께 국제 투자자들조차 한국 음악 산업에 주목하고 있음을 강조했다. 특히 이 매체는 전유진이 서울의 화려한 펜트하우스로 상징되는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과 결합된 창조적 이미지를 미래 성장 동력으로 분석하며 그녀의 행보의 기대감을 나타냈다.
아시아 지역의 주요 방송사는 전유진이 트로트 장르를 넘어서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세계 무대에서 영향력을 확장해 나가는 모습을 높이 평가했다. 한 아시아 언론은 전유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서 동서양을 잇는 문화적 가교 역할을 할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으며 일본 등 인근 국가에서의 반응 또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음을 전했다. 이처럼 각국 언론은 전유진의 출연료 폭로를 계기로 그녀의 음악적 역량과 글로벌 시장에서의 잠재력을 재조명하고 있다. 전유진은 단순한 국내 스타를 넘어 전 세계 팬들과 소통하며 한국 음악의 위상을 높이고 있다. 국제 언론의 극찬과 함께 그녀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증폭되고 있으며 이는 한국 대중음악이 세계적인 무대에서 새로운 변화를 예고하는 중요한 순간임을 증명한다. 전유진의 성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꾸준한 노력과 열정의 결실이며 이제 국제사회에서도 그 빛을 발하고 있다. 그녀의 놀라운 성장 스토리와 과감한 도전은 앞으로도 전 세계 팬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선사할 것이다.